여보세요?
아니,
어, 자는데 깼나 보네?
아, 일어나야 돼. 응,
어, 어저께 저기 샴푸를 어떻게 다 두 가지를 두 개씩 시켰네?
응,
그거 하나를 내가 저 두 개 시킨 걸 내가 가져올 거니까 내가 어, 그거 새로 나온 거 저기에서 그거 주문한다고 거기다 그냥 올려놨다가 그거까지 체크가 돼서 넘어갔더라고.
응, 괜찮아. 응.
그래서 샴푸가 합의가 네 개가 됐어.
아, 괜찮아, 언니. 괜찮아. 샴푸 널, 우리 있어야 돼, 많이.
응.
어, 괜찮아. 어,
아이고, 또 혹시 일어났을래나 해서 저기 했더니 자고 있었구나.
응, 아니, 치과 가야 돼서 일어나야 돼, 어차피.
응, 알겠어.
응, 알겠어, 언니.
그렇게 알고 있으라고. 그거 얼굴 닦아내는 거 그거 하나 더 시켰어.
응.
그거 얘기하는 것 같아서.
이 크린징 젤.
그냥 클렌징, 폼 클렌징도 단품 사는 거보다 그냥 네 개 묶음이 조금 싸서 그거를 묶어서 그렇게 해서 응, 보냈어.
응, 응, 응. 알았어, 언니야. 어, 어, 음.
응, 수고. 알았어.
알았어. 나도 일어나야지, 이제. 치과 가야 돼.